두 자리 뺄셈이가 어렵죠? 자, 이렇게 하면은 10의 자리와 1의 자리 요거를 따로 나눠서 하면은 좀 쉽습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40 빼기 20 됐죠? 여기서 이거는 1의 자리 따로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이거는 20 빼기 5 이렇게 15가 됩니다. 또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? 19, 12자리 뺄셈에서 아, 요거 좀 쉽게 하고 싶다 이러면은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따로 계산해 주는 겁니다. 그러면은 20, 요거는 7 빼기 9는 마이너스 2죠. 그러면은 18이 됩니다. 네, 훨씬 빨리 되죠. 또 한번 해볼까요? 12 빼기 9. 아, 이것도 해보죠. 이거는 10 빼기 0과 2 빼기 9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10 빼기 7은 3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12자리 뺄셈을 좀 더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